닥터스 마지막 회 완벽한 해피엔딩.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랑했던 드라마 닥터스 마지막 회를 리뷰해볼게요. 혜정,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다. 혜정 박신혜는 할머니의 죽음과 관련된 의사에게 법적 책임을 묻는 데 성공해요. 오랫동안 끌어온 복수를 마무리하면서 그녀는 이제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하죠. 지홍과 혜정 사랑의 결말. 강지홍 김래원은 혜정의 곁을 묵묵히 지켜주며 그녀가 상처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결국 두 사람은 서로의 사랑을 다시 확인하고 함께 미래를 약속하며 행복한 결말을 맞이합니다. 주변 인물들의 성장. 윤도윤 윤균상는 혜정을 향한 짝사랑을 정리하고 서우이성경와의 새로운 인연 가능성을 열어둬요. 병원 사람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성장하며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최종 리뷰. 이 드라마는 단순한 의학 드라마를 넘어서 성장과 치유, 사랑을 담아냈어요. 특히 마지막 회에서는 혜정이 스스로의 힘으로 과거를 극복하고 지홍과의 사랑도 온전히 받아들이는 모습이 감동적이었죠. 여러분은 이 결말이 만족스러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